찬송가 419장, 찬송가 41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를 찾는 자들마다 찾아와 만나주시고 바른 길을 찾는 자들에게 생명의 길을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예수님, 오늘도 다른 것을 찾지 않고 이 자리로 나와서 주님을 찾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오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작동하게 되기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믿음이 작동하지 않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와 갈등과 미움과 세상의 즐거움과 방법들이 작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다 해결되었다고 생각했던 인생의 쓴뿌리도 우리 안에 작동할 때가 있습니다. 소망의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주님을 찾게 도와주시옵시고 세상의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작동하게 도와주시어서 은혜의 빛을 따라 나아가는 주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이 참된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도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영원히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목회의 모든 일정 가운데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사 모든 발걸음마다 복된 주님의 이야기가 가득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루를 잘 감당해낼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종말 주의 날에 대해서 명확하게 다시 한 번 더 이제 일들을 일깨우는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2절을 봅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무슨 이야기일까요? 쉽게 마음이 흔들리는 것, 이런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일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이제 내일 3장에서 보겠지만 주님의 날이 가까이 왔는데 일을 해선 무슨 필요가 있냐? 예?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하루 24시간 기도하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분별하고 생각해 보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의 가르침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 종말의 가르침서 일깨우는 거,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이 두 가르침을 어떻게 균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잘못 생각하여서 이제 일할 필요 없고 이제 주님이 곧 오시니까 이제 매일 기도만 하고 말씀만 읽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신앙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학창 시절에 이런 교훈의 말을 들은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그게 신앙의 영역에서 나온 교훈이에요. 예? 종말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는 내일 종말이 와도 오늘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한 일들, 예, 그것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이미 천국이 이루어져 있기에, 예, 종말에 대해 연연할 것이 없는 거예요.
며칠 전 인도에서 이륙하던 비행기가 이륙한 지 1분 만에 추락을 해서 정말 기적 같은 한 명이 살아난 것 외에는 다 이제 죽음을 맞이한 안타까운 소식들을 들으셨지요. 거기 후속에 나오는 사연들을 보니까 가족이 그 이쁜 어린아이 자녀들 둘 같이 비행기 안에서 사진 찍으며 이제 우리가 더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가기를 웃으면서 찍었는데 그렇게 되리라고 누가 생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이 가르침을 잘 새기는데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렇게 깨우쳤습니다. 위대한 영성, 영성이라는 것은 주님을 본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사는 것이 기독교인의 영성인데 위대한 영성은 위대한 일상에서 나온다. 예. 하나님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하나님 주신 물질을 어떻게 쓰면서 내가 이 땅에 신앙의 삶을 경영하는가. 그래서 늘 말씀 나눈 거지요. 이 새벽 기도 시간, 어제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오늘 어떻게 주님을 더욱 본받고 시간과 물질을 어떻게 선용해야 되겠는지 스스로 경성하며 일상 속에서 영성을 가꾸는 지혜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는 이 말씀의 균형을 놀랍게도 수도사들이 먼저 이루었습니다. 어떻게 이루었는가? 기독교 최초의 수도원의 기초가 된 베네딕트 수도원, 거기에 표어가 기도가 곧 노동이요, 노동이 곧 기도다. 기도가 일이고 일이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 오늘 우리 삶에 맡겨진 책임을 다하여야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 일들을 성실하게 해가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의 삶을 따라 살아가는 거지요. 수도원에 있으니까 일은 안 하고 하루 종일 기도만 하고 말씀만 묵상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수도사들이 텃밭에 농사를 짓습니다. 예? 어이할 수 없어서 사야 할 것들은 사오지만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일을 통해서 가꾸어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수도사들이 먼저 이 균형을 이룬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란 가르침을 어떻게 균형을 갖춰야 하는지. 예? 내일 종말이 온다면 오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똑같이. 예? 그래서 이 하루가 오늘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그 삶을 우리는 신실한 마음과 지혜의 마음으로 가꾸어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며 이렇게 3절과 4절 말씀을 줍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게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오시기 직전. 예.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숭배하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참담한 일이 벌어질 것인데 이 적그리스도를 성경이 뭐라고 말하느냐? 불법의 사람이라고, 멸망의 아들이라고 지칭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이 불법을 행하는 자, 이것을 깊이 인식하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셔요. 그날은 마지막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이 와서 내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 하리니 그때에 내가 밝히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 적그리스도, 예, 불법의 사람이라고, 마지막 심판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낸 자들을 주님께서 내가 도무지 모른다고 할 것이다. 이걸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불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사람을 대하고 어떤 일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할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한 가지만 예를 들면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내가 누구에게 어떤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여 행하는데 우리는 말씀이 기억나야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 사람에게 이렇게 결정하여 말하고 행동하는데 하나님 가르친 말씀대로 사랑을 더한 것인가? 사랑을 행하고 있는 것인가? 예? 노아 아버지와 세 아들에 대한 그 부끄러움의 일들 여러 차례 말씀드려 기억나지요. 사실에 사랑을 더하는 진실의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그냥 자기 판단으로 칼질하고, 예, 이게 불법을 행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저 자기 판단, 자기 생각으로, 예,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지요. 어리석고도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아, 말씀을 어긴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적그리스도. 예? 어느 순간 우리도 부지중에 알지 못하는 가운데 교만하여져서 불법을 행하는 자가 얼마나 되기가 쉽습니까? 늘 경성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되도록 부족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불쌍히 여겨주시길 기도하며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 더욱 가르쳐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우리가 오늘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사도 바울은 마지막 감사와 권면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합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하 굳게 서야 합니다. 굳게 서라고 두 번이나 마지막 부분에 강조하여 일깨웁니다.
굳건히 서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지혜를 배우는 것은 뭐예요? 우리 인생과 신앙을 오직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운 것만이 무너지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운 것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 말씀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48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긴 터널을 지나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1000번째, 1000번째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고요한 새벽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은혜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깨닫는 은혜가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으로 우리 삶이 오늘도 변화되며 견고히 서는 그리스도인 꼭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새벽기도의 권속들, 적그리스도의 정체가 불법의 사람, 대적하는 자라 하셨습니다. 마지막 심판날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할 것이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리라 하리라 경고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는, 말씀이 안중에 없는, 그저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어리석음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 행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샛별같이 떠오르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으로 말과 행실을 바로잡으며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오직 주님의 마음을 본받고 오늘도 한 걸음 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구원의 계속되는 역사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고, 오늘 교사대학이 진행됩니다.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헌신하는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더욱 은혜로 채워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케 채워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